아, 나 희한하게 요즘에 저렇게 머리띠 하신 분들이 이뻐 보이더라. 청순하고. 자, 출발합니다. 양팔 벌려서 뒤에 잡으세요. 도대체 이 황금 같은 연휴에 남자 넷이 이거를 왜 타냐. 차라리 소주를 먹지. 몇 살이에요? 26? 야, 나이도 좋은데. 야, 넷이 의상도 죽이네 그냥. 저 줄무늬는 초딩 때 입던 거고, 그 옆엔 방탄조끼 입었고, 그 옆에 할아버지가 되거나, 그 옆에 탈북자 야상. 어디서 왔어요? 동네가 어디예요? 군포? 이거 좀 내리고 얘기해봐. 김포. 아, 거기 신도시잖아. 그래도 아직 시골이야. 인정? 인정이지. 야, 김포에 제일 유명한 게 뭐야? 쌀 아니야, 그지? 쌀은 어디서 나? 시골에서 나지. <laughs> 형이 안 그래도 얼마 전에 김포 갔는데, 야, 진짜 진짜 많이 발전했더라. 한 20년 만에 갔거든. 옛날에 그 김포 수로에 낚시하러 다녔지 거기. 아, 저 총각들을 누굴 소개시켜줘야 되나. 아, 야, 이번 <laughs> 왼쪽을 봐봐. 이번에 완전히 남탕이야. <laughs> 잘못 탔어. 아, 좀 여자 있을 때 타요. 그래야 형이 어떻게 부킹을 시켜주든 파킹을 시켜주든 하지. 아니, 내가 무슨 고추 농사 짓는 사람도 아니고. 출발! 우리 26, 고3도 괜찮아? 어? 형이 잘하는 고3 있거든? 요 맨 끝에 얘 보이지? 지금 딴 사람들은 다 다닥다닥 붙어 앉았는데 사람들이 무서우니까 혼자 지금 3인분짜리 차지하고 있는 거 보이지? <laughs> 나 진짜 얘 아까 나한테 주먹 치는데 진짜 생명의 위협을 느꼈어. 아, 너 진짜 고3이야? 아, 귀여워. <laughs> 과학고등학교라고? 생활과학고등학교? 어? 아이, 됐어. 뭐가 중요해? 고딩인 게 중요하지, 그지? 어? 외국 사람이에요? 아니야, 어느 나라? 아, 방글라데시 사람. 어우, 한국말 나보다 더 잘하네. <laughs> 마스크, 예, 예. 누구랑 탄 거예요? 혼자 탔어요? 어우, 한국말 잘하네. 아니, 이거 하필 앉아도 또 거기 앉았어요. 옆에 남자들밖에 없는. 결혼했어요? 아직 안 했죠? 잠깐만 기다려요. 이리 와, 고3.
너 아저씨가 진지하게 묻는 건데 국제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 아, 싫어? <laughs> 왠지 저 방글라데시 오빠 네가 지켜주고 싶지 않냐?
자,
잠깐만, 그럼 거기 끝에 두 아가씨 둘이 탄 거죠?
연예인 가라 그러면 가셔야지.
몇 살이에요? 빨리 얘기해요. 시간 없어요. 난 시간이 돈이라고요. 몇 살? 손가락으로. 28? 우리 김포 누나들 연상은 괜찮지? 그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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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 야, 멀리 찾을 거 없어. 오른쪽에 있었어. 저 청순한 누나가 야, 저 머리띠 봐봐. 나 백설공주인 줄. 여기도 아가씨가 있네. 우리 조끼 아가씨하고 깜장코트 아가씨. 아, 나 이 아가씨들이 이 축구 선수야. 또 왼발 슛을 엄마? 왼발 슛! 이야, 졸라 빠르다. 오씨, 깜짝이야. 이게 무슨 아빠가 우사인 볼트인가? 어우, 놀래라. 저기요, 거기 오른쪽으로 좀 내려가세요. 거기 자리 너무 좁아요. 야, 여러분, 너네 오른쪽으로 좀 가. 예, 거기 오른쪽으로 좀 넓게 앉아요. 넓게, 넓게. 아니, 밀착하지 말고 넓게. 지금 떨어진 고등학생이지? 그지? 아가씨가 저렇게 방정맞게 뛰어다닐 리가 없지. 아우, 나 진짜 놀래라. 아저씨 놀랬잖아. 너 때문에 애 떨어졌어. 책임져. 넘어가서 이쪽에 우리 커플이죠? 커플. 맞죠? 남자친구 군인이에요?
자, 잠시 후에
네? 아, 이거 좀 내리고 얘기해.
자, 출발.
예? 군인 아니죠? 아, 아니 머리가 짧아서 물어본 거야. 야야야, 친구 옷 벗기지 마. 오이 깜짝이야. 걔 벗기지 마. 무서워. 야, 처음이야. 여자가 그 옷이 내려가는데 무섭다고 생각한 거야. 일로 와. 너네 떨어지면 김포로 가는 거야. 나봐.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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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 안 가? 알았어. 한 바퀴 굴려서 보내주지. 야, 김포 기다려. 형이 선물 줄게. 산삼보다 더 귀한 고삼이다. 거기, 그렇지, 거기. 야, 김포 좀 잡아줘. 김포. 김포 빨리 잡아줘. 김포. 그렇지, 김포. 안녕. 우린 F4야. 야, 너 거기 앉으면 금잔디 되는 거야. 김포의 금잔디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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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렇지, 거기 앉아. 그렇지, 거기, 거기, 거기. 그렇지. 그 오빠들하고 인사 좀 해. 그래, 그래, 그래. 괜찮아.
야, 그 가디건 오빠가 너 잡아줬어. 알았지? 가디건 오빠랑 잘해봐, 알았지? 둘이 잘 돼서 사귀게 되면 안 사귈 거야? <laughs> 일로 와. 가디건 또 뭐 그렇다고 자꾸 친구를 밀어. 일로 와. 왼쪽으로. 그 친구 자리 없어가지고 지금 어깨 반 나왔어요 지금. 그래. 여기 청바지에 하얀 마스크 아가씨는 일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? 거기부터 어디까지? 저 하늘색까지? 남자 6명에 여자 하나야? 이야, 이 아가씨가 아주 크게 데려가시네. 이야, 이 아가씨 지금 남자 6명이 지금 여자 한, 야, 홍일점인데 잡아줘. 잡아. 야, 그걸 잡아서 왜 김포영을 소개시켜 주려고? 야, 이상하네. 야, 그걸 잡아서 왜 김포영한테 넘겨? 또 김포영 옆에 김포영 열받게 하지 마. 지금 열받아서 저 안경에 서리 낀 거 봐봐. 어? 야, 지금 봐봐요. 지금 줄무늬 티하고 옆에 백설공주 누나랑 되게 가까이 붙어 앉아 있어. 지금 커플 같아. 뭐 그 얘기하니까 슬쩍 또 왼쪽으로 또 가긴 해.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또 타실 분들이 많죠. 이제 정리하러 합니다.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이별 라스트. 마지막은 좀, 아, 나 저 고딩들 저거 진짜 아주. 야, 너네 뒤에 잡어 다쳐 진짜. 아저씨 진짜 걱정돼서 그래. 몇 학년이야? 어? 3학년? 2학년? 18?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다. 18 진짜 아주 그냥. 뒤에 지금 잘 잡어 다친다고. 아유, 셋 다 그냥 아주 그냥 뒤에서 보고 아가씨인 줄 알았. 너 진짜 축구선수냐? 왜 이렇게 왼발 제기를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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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그거 짝짓기지. 이것들이. 얘 비행 청소년이야. 왜 또 날개를 펴? 야, 그건 UFC고. 이것들이 예술가인가? 오신다, 오신다, 그분이 오신다. 이것들 도대체 정체가 뭐야? 왜 그래? 무슨 새야? 왜 날개를 펴? 이 조류독감 걸렸나? 날개를 왜 피냐고, 날개를. 뒤에서 보고 완전히 기러기네, 이거 그냥. 들어오라고 좀. 자, 마지막 우리 19 수고했어. 나중에 사람 없을 때 한번 보자, 알았지? 어? 야야, 그래, 그 맨손으로 그 출입문 한번 뜯어봐. 뜯으면 아저씨가 평생 무료 이용권 줄게. 뜯어. 아, 그 기둥은 뜯지 마. 그래, 그 문을 그렇지 뜯어. 야, 저 문 짝히는 거 봐. 진짜 뜯을 것 같아. 하지 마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들 하셨습니다. 반대쪽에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
정답이 같이 생겨.